예! 드디어 휴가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아, 여러분 휴가 계획을 잘 짜고 계신가요? 예? 계곡 아니면 바다, 해외여행 뭐 다 좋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최고는 집에서 선풍기 틀어놓고 수박 먹으면서 영화 보는 거. <laughs> 네, 그래서 준비한 이영차 피서 특집, 무더운 여름 한껏 올라간 불쾌지수를 낮춰줄 영화 속 긍정킹 베스트 쓰리, 삼 위부터 만나보실까요?
왕실 무도회라니?
너희들 정말 가고 싶어?
생쥐 친구들과 함께 왕실 무도회에 참석하기로 약속한 엘라.
잘 받아. 음, 하!
와,
정말 예쁘다.
이번엔 너한테 시험해보자. 어, 왜 넌 아직도 생쥐인 걸까?
늘 함께 있던 생쥐가 사실은 마녀의 저주에 걸린 왕자였다는 걸 알게 되는데요.
너희가 위험해지는 거 싫단 말이야. 제발 그냥 떠나. 난 생쥐인 게 좋아.
왕자를 구하기 위해서는 전설 속 마법의 반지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돼선 안 되지.
쫓아가!
우리가 몰랐던 새로운 신데렐라 이야기, 영화 신데렐라 마법 반지의 비밀입니다. 식탁 위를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은 생쥐떼의 향연에 놀랄만도 하건만 남다른 침착함 발휘하는 신데렐라가 이 영화 속 긍정킹 되겠습니다.
들을 내보내줘? 너 이번 달에 저녁 못 먹을 줄 알아.
흠, 나만 먼저 몰래 먹으면 되지.
남들 다 질색하는 생쥐와 친구인 것도 모자라
음, 넌 뭔가 좀 달라.
뭐 같아?
신사 같아.
편견 없이 장점만 쏙쏙 찾아내는 이 자타공인 자존감 지킴이.
왕실 무도회라니?
가자.
그 옷을 입고?
이게 뭐 어때서?
이미 본인 자존감부터가 만렙이었던 거죠.
널 다시 인간으로 바꿔줄 거야.
될 것 같지가 않아.
그거야 알 수 없지. 해보기 전에는.
옆에 있는 사람까지, 아니, 생쥐까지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인간 비타민이 분명한 바.
아님, 사람이 돼서 나하고 춤추고 싶어. 난 널 위해 해줄 게 하나도 없는데.
걱정 마. 평생 최고의 시간을 선물해줬잖아.
영화 속 긍정킹 삼 위는 슬픔, 포기, 좌절 모르는 이십일 세기 신데렐라 엘라였습니다.
어우, 익숙한 신데렐라 이야기를 새로운 관점에서 재해석한 애니메이션 신데렐라 마법 반지의 비밀. 이 작품은요, 알라딘, 라이온킹의 각본가 프란시스 글레바의 신작입니다. 그러니까 훨씬 믿음이 가시죠? 과연 그가 새롭게 창조해낸 신데렐라는 어떤 모습일지 영화를 통해서 직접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영화 속 긍정킹 이 위는 과연 누구일까요? 만나보시죠.
Oh, I do like a party.
Come on, Pooh.
What should happen if you forget about me?
Silly old bear.
어릴 적 둘도 없는 친구였던 푸와 크리스토퍼 로빈.
We should be working this weekend, Robin.
But I, I promised my wife and daughter I'd take them away this weekend.
All hands on deck.
Well, it can't be helped.
팍팍한 일상에 지쳐가고 있을 때 그의 앞에 나타난 건
Pooh? Christopher Robin.
No. 반감도 잠시, 로빈은 푸와 함께 뜻하지 않은 모험을 시작하게 됩니다.
Hello, everyone.
It's Christopher Robin!
So nice to see you all again.
Why, thank you.
Silly little
인생의 쉼표가 필요한 순간 다시 찾아온 나의 친구들, 영화 곰돌이푸 다시 만나 행복해입니다.
Bonnie, where am I? I can't see anything. Oh, that's right.
모두가 예상하듯 이 영화 속 긍정킹은 바로 푸.
And I'm off, ready for my morning.
하루에 한 번씩은 꼭 사고치는 우리의 미련 곰팅이죠.
Oh, some honey will make me feel better.
꿀꿀한 기분도 꿀 한 입이면 금세 사르르 녹고.
But Christopher, my balloon.
Well, it's gone now. You don't need it anymore anyway.
But it did make me very happy. Did it not make you happy?
Not really.
풍선 하나만 들고 있어도 세상 만사가 이렇게 행복할 수 없으니.
What day is it?
It's today.
Oh, my favorite day.
일상 속에서 언제나 행복한 일을 찾아내는 곰돌이푸가 영화 속 긍정킹 이 위였습니다. 곰돌이푸, 다시 만나서 반가워 푸.
Keep North, Christopher.
행복을 위해서는 끝없이 일을 해야 한다고 믿는 어른이 된 로빈의 모습, 아마 다들 씁쓸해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공감하실 거예요. 예. 비록 우리 옆에 동심을 찾아줄 곰돌이 인형 푸는 없지만 그 대신 영화라도 보면서 우리 어린 시절을 떠올려보는 건 어떨까요? 자, 그럼 대망의 일 위 만나보실까요?
파리 근교 어느 시골 마을.
Si tu te débrouilles bien, tu pourrais aller à Paris.
일자리를 찾아 꿈의 도시 파리로 향하던 베카신은
Tu t'appelles comment, ma jolie? Loulotte. Pourquoi ne viendriez-vous pas à la maison?
보모로서 특출난 재능을 선보이며 후작 부인의 저택에 특별 채용되는데요.
C'est l'heure du biberon. C'est automatique.
엉뚱한 베카신이 펼치는 사랑스러운 일상.
Vous pouvez me passer Madame la Marquise, c'est urgent.
Je reviens, monsieur Rastaclacos.
영화 베카신입니다. 긍정킹 중에 긍정킹!
전등 하나만 있어도 밤새 놀 수 있을 것 같은 베카신인가 싶지만 도도한 듯 허당미 뽐내는 후작 부인이 이 구역 진정한 긍정킹 되겠습니다.
Alors si, euh, chose importante hein, pour qu'on se keep in touch, chère marquise, please, installez le téléphone. Vous prenez position par téléphone et moi, immédiatement, à Paris, je place.
사기꾼 말에 홀딱 속아 넘어가 집안 살림 하나둘 내다 판 결과 파산 직전!
Si on apprend que vos comptes sont vides, tous vos créanciers vont venir sonner à votre porte.
Je peux faire un nouvel emprunt.
하지만 놀랍도록 낙관적이신지라 돈은 내가 쓸게, 버는 건 누가 벌어올래?
Ah mais je sais, avec un feu d'artifice. La seule façon d'attirer l'argent, c'est de le montrer.
Grotesque. <laughs> Mais quelle idée géniale!
이것마저 오케이라고요? 결국 말도 안 되는 파티를 열고 말았습니다. 이걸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Voyez-vous, finalement, je goûte à une solitude et à une austérité tout à fait bénéfiques.
영화 속 긍정킹 일 위는 뭐든지 다 yes하고 보는 yes girl 베카신의 후작 부인이었습니다.
프랑스에서 가장 유명한 만화 캐릭터 베카신은 천구백오 년 처음 연재를 시작해서 올해로 백열네 살이 됐는데요. <laughs> 야, 대단하다. 참. 프랑스 특유의 유머와 익살스러움이 곁들여진 한편의 동화 같은 이야기니까요. 힐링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 세상 어디에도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영화 차트쇼 이영차였습니다.
MOVIE MOVIE 뭅뭅.